네, 안녕하십니까. 제주 백방부동산의 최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귀포시 안덕면 창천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제 4차선 도로에서 시멘트 도로를 따라 가지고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있는 토지고요. 네, 현재 이제 감귤나무가 심어져 있는 농지고요. 토지의 면적은 총 737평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토지 앞쪽 도로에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위치를 확인하고 갈 텐데요. 서귀포시 안덕면 창천리에 있고 창천초등학교에서 직선거리 300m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제 안덕계곡이나 안덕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중문관광단지까지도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지대가 조금 높은 곳에 있어서 바다 전망은 안 나오지만 이제 남쪽으로 막힘없는 전망이 나오는 그런 토지입니다. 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감귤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잡초 하나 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된 그런 과수원입니다. 토지 앞으로는 이제 폭 약 4에서 5m 정도 되는 시멘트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리고 큰 도로까지 약 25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예, 상수도의 경우는 확인을 해보니까 바로 토지 앞 도로에 50mm 관이 이제 묻혀 있다고 합니다.